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혼자 놀 줄 아는 사람이 진짜 멋진 사람이다. 요즘 집에 있어 보면 남편은 티비 리모컨만 잡고 있고, 아내는 카톡만 보고 있고, 자녀들은 각자 방에서 게임만 하고, 결국 나 혼자 놀아야 합니다. 근데 이게 은근히 재미있어요. 오늘은 혼자서도 충분히 즐겁고, 오히려 혼자라서 더 좋은 취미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나 혼자 잘 노는 법 같이 떠나보시죠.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혼자 있으면 외로우신가요? 현대인은 가족과 있어도 실제로는 혼자 있는 시간이 하루 평균 여섯 시간이라고 해요. 그런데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혼자만의 취미가 삶의 만족도를 삼십 퍼센트 높인다는 유씨엘에이 대학 연구 결과예요. 나만의 시간을 즐기면 우울감이 예방되고 집중력이 향상되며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도 감소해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혼자 있으면 대화 상대가 없어서 싸울 일도 없습니다. 아주 평화롭죠. 심리학 전문가들은 혼자만의 시간이 자아 성찰과 창의성 개발에 필수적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취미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그림 그리기와 컬러링북. 미술 실력? 전혀 필요 없습니다. 색칠만 해도 스트레스가 확 줄어들어요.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두 시간이 훌쩍. 명상 효과와 똑같다고 해요. 실제로 시니어 컬러링 모임에서 치매 예방 효과가 확인됐다고 합니다. 초보자는 큰 도안부터 시작하시고 색연필보다 수성 사인펜이 더 쉬워요. 완성작은 액자에 넣어서 전시해보세요. 혼자 먹을 간단한 요리에 도전해보세요. 하루 한 끼는 새로운 레시피로 도전하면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 혼자 해먹으면 실패해도 아무도 모릅니다. 맛없으면 라면 끓이면 되죠. 유튜브 요리 채널을 활용하시고 한 번에 여러 끼 만들어서 보관하세요. 예쁘게 플레이팅해서 사진도 찍어보시고요. 우쿨렐레, 오카리나, 피아노 앱을 활용해보세요. 온라인 무료 강좌가 정말 많아요. 육십 세가 넘어서 시작해도 한 달이면 학교종은 연주할 수 있어요. 실제로 칠십 세에 우쿨렐레 시작해서 지금은 동네 카페에서 공연하시는 분도 계세요. 하루 오 분만 투자해서 오늘 있었던 일을 기록해보세요. 감정 정리도 되고 자기 이해도 깊어지며 기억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도 해소되고요. 감사일기, 요리일기, 날씨일기.
꿈 일기 등 다양하게 써보세요. 그리고 홈 가드닝은 어떠세요? 작은 허브 화분부터 시작해보세요. 향기로도 힐링이 돼요. 코로나 시기 반려식물 열풍으로 우울증이 완화됐다는 보고가 많았어요. 초보자는 다육식물이나 스킨답서스부터 시작하세요. 중급자는 바질이나 로즈마리 같은 허브류를 키워보시고 고급자는 꽃 피우는 식물에 도전해보세요. 식물과 대화하세요. 진짜로 더 잘 자란답니다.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이에요. 이제 집 밖에서 혼자 즐기는 취미 다섯 가지를 알아볼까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사진작가, 길거리 꽃, 예쁜 하늘, 카페 풍경, 일상의 순간들을 찍어보세요. 찍은 사진을 인스타나 블로그에 공유하면 또 다른 재미가 있어요. 같은 장소를 다른 시간대에 찍어보시거나 하루 한 장씩 찍어서 삼백육십오 일 프로젝트를 해보세요. 카페, 꽃, 하늘 등 테마별로 사진을 모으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걷기입니다. 비용은 영 원, 효과는 백 점. 심폐 기능이 강화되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며 명상 효과까지 있어요. 걷다 보면 다리도 튼튼해지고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지갑만 빼고요. 동네 한 바퀴 삼십 분 코스부터 시작해서 근처 공원 한 시간 코스, 가까운 산 위에 삼 시간 코스로 단계적으로 늘려보세요. 세 번째는 도서관 혼자 가기입니다. 조용히 책 읽고 도서관 카페에서 커피 한 잔. 혼자 하는데도 하루가 꽉 찬 느낌이 들어요. 신간 코너를 둘러보시고 잡지 코너에서 여행지 정보도 보세요. 문화 강좌도 신청해 보시고 조용한 공간에서 명상하는 시간도 가져보세요. 네 번째는 봉사활동에 참여해 보세요. 혼자 가도 바로 동료들을 만날 수 있어요. 도서관 정리 봉사, 독거노인 말벗 봉사, 유기동물 돌봄 봉사, 환경 정화 활동 등이 있습니다. 새로운 인간관계도 형성되고 보람도 느끼고 일석이조죠. 다섯 번째는 원데이 클래스 참여를 도전해 보세요. 혼자 등록해도 어색하지 않아요. 다들 혼자 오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도자기 만들기, 캘리그래피, 비누 만들기, 가죽공예, 플라워 아트 등이 인기예요. 처음엔 혼자 가기 부끄러웠는데 가보니 다 혼자 온 분들이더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이제 단골이 되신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유튜브 콘텐츠 만들기를 할 수도 있어요. 혼자 여행 브이로그, 요리 과정, 그림 그리는 과정을 기록해 보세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어요. 키네마스터나 인샷 같은 편집 앱을 사용하시고 일상, 취미, 여행 등 자유로운 주제로 만들어 보세요. 구독자와 소통하면서 혼자 노는 게 함께 노는 것으로 확장돼요. 또 온라인 게임, 퍼즐, 두뇌 퀴즈를 할 수도 있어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단어 퍼즐, 스도쿠 같은 숫자 퍼즐, 기억력 게임, 온라인 장기나 바둑을 추천합니다. 손주랑 게임하면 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또 재미예요. 할머니가 게임도 잘한다는 소리 들으면 기분이 정말 좋죠. 혼자 취미를 오래 지속하는 비법은 바로 첫 번째, 작은 목표를 설정하세요. 하루 십 분씩만 하기, 일주일에 세 번만 하기, 한 달에 한 작품 완성하기 이런 식으로요. 두 번째, 기록을 남기세요. 사진으로 과정을 기록하고 취미 노트를 작성하며 에스엔에스에 공유해 보세요. 세 번째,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같은 취미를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지만 각자 즐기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작품을 공유하고 팁을 주고받으며 서로 격려하고 응원해주세요. 칠십 세 이순자 할머님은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너무 허전했다고 해요. 그런데 뜨개질을 시작하고 나서는 하루가 모자라더라고 하세요. 지금은 온라인 쇼핑몰까지 운영하시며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버신다고 해요. 육십오 세 김철수 어르신은 혈압약을 세 개씩 드셨는데 매일 혼자 걷기를 시작한 후 이 년 만에 약을 끊으셨어요. 담당 의사도 이런 케이스는 정말 드물다며 놀라워했다고 합니다. 혼자 노는 게 결국 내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 취미를 가지면 외롭지 않고 오히려 내 삶이 풍성해집니다. 중요한 건 누군가와 비교하지 말고 내가 즐거운 방식을 찾는 겁니다. 오늘 소개한 취미 중 하나라도 이번 주에 시작해보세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들어요. 혼자 놀다 보면 가끔 너무 즐거워서 나랑 나랑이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혼자 취미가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혼자 놀다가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같이 눌러주셔야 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사랑합니다.